렘넌트들의 그 균형적인 성장이죠. 누가복음 2장 52절. 이 말씀 여러분들이 우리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 예수님의 그 유년 시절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유년 시절이죠. 그리고 이 오늘 누가복음 거기 2장 49절이요. 이 중요합니다, 이게. 누가복음 2장 49절 맞아요. 이게요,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이에요. 12살 난 예수님이 성경에 기록된 첫 번째 말씀. 중요하지 않아요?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처음으로 성경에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시나이까? 이 배경을요, 그 예수님의 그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이제 유월절 지키러 예루살렘 성전에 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니까 예수님이 같이 이제 유월절 다 지키고 내려가시는데 예수님이 있는 줄, 예수가 있는 줄 알았는데 예수가 없어져 버렸어. 찾는 거예요, 지금. 찾다가 찾다가 어디서 찾았어요? 성전에서. 성경 중심이에요, 이게. 첫 번째 말씀이 이게. 어찌하여 나를 찾으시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이거를요, 부모님이 그 어린 예수의 말을 마음에 두었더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51절에. 12살 된 어린 예수의 말을 어디에 두었다고요? 마음에 두었더라. 여기는 성전. 이게 성전이 아버지 집이라고 그랬어요. 마음에 두심. 뭐를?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으면요, 마음에 두셔야 돼요, 그걸. 12살 된 아들 예수가 말한 말을 부모가 말을 마음에 두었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이 말씀, 그 말씀 중심이 이게. 말씀 중심이고요. 이거는 성경 중심을 말합니다. 여기서 답 다 나왔어요.
여러분들도 나도요, 렘넌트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줘야 되겠어요? 오늘 여기 본문 잘 기록되어 있죠? 요새 우리가요, 계속 중요한 거 너무 우리 본부 메시지, 렘넌트들 메시지가요, 너무 중요하면서요, 우리 어른들이 따라가야 돼요. 오히려 렘넌트들을. 지금 부모가 지금 12살 된 그 아들 예수의 말을 마음에 두었더라. 이건 우리가 그 렘넌트한테 오늘 배울 게 많아요. 어찌 나를 찾으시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는 건 뭐 당연하지 않습니까? 왜 나를 찾으십니까? 부모들은 막 속상하잖아요. 애를 잊어먹었으니까. 생각해보세요, 분들. 우리 여기 우리 정사님이 지우리를 잊어먹었어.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찾았는데 없어. 어디 가도 없는데 성전에 있어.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 엄마는 왜 알지 못합니까? 그래서 여기서 벌써 뭐가 나왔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거 나왔잖아요. 오늘 요새 제일 중요한 단어가요, 정확한 복음이에요. 정확한 이 언약. 이 정확한 언약이 뭐냐면, 이제 렘넌트 예배 때도 이제 어른처럼 설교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쟤들이 너무 많이 알아가고 있어, 지금. 애언 같은 경우는 이거 다 알고 있다. 우리가 더 앞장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애들 취급하고 내가 설교하면 안 되겠더라고. <laughs> 정확한 언약 붙잡아야 돼요. 그럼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믿으며 그걸 붙잡아 있으면 그게 나의 언약이 될 줄 믿습니다. 정확한 언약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그리스도인데, 내가 받은 말씀을 그냥 이렇게 넘기지 말고 스치지 말고요. 한 말씀이라도 그 붙잡고 아멘 하면서 내가 믿으면 그게 나의 언약이 되는 거예요. 언제? 시간표가 되면. 바로 오늘 믿고 내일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게 여기서 믿음으로 붙잡아야 돼요. 그래요. 아멘하고 믿음 붙잡으면 이게 전혀 하나님의 시간표 따라서 이건 언젠가는 성취되는 겁니다. 이게 정확한 언약이에요. 그래서 어려운 현실에 이 말씀 붙잡는 거예요, 우리가요. 그러면 나의 미래는요, 분명히 됩니다. 나의 미래는요, C, 이 언약이야, 언약이에요. V, 예? 이게 언약이에요, 언약이. 언약이 맨 앞장서잖아요, 항상. 말씀. 비전이 생겨요. 요거는 또 말씀에 대한 비전이에요. 이거 참, 이거 묶으면 돼요. 언약 붙잡았으면 내 비전이 생겨요, 비전. 멀리 보는 거예요. 앞을 보는 거예요. 이게 비전이고. 그 다음에, 그럼 뭐가 생겨요? 드림이 생겨요, 드림. 이게 제일 중간이잖아요. 꿈이 중요해요, 꿈. 이 꿈이 중요해요. 이 꿈. 아, 꿈이 없는데, 뭐, 왜 살아? 왜 살아? 오늘 아침 애 먹은 거야? 학교는 왜 가는 거야? 삶이 꿈이 있어야 돼요. 제자로교회의 그 밑바탕 힘은요, 꿈이 있어요. 우리 저희 교회가. 왜 많은 교회들이 본부 메시지를 못 따라오냐? 너무 캡이 많아. 그래야 뭐냐 못 따라가는 거야. 삼뜰. 삼뜰. 성전 부지도 없는데 무슨 또 삼뜰이에요. 우리는 성전 부지 있기 때문에 삼뜰이 되는 건데, 지금 10명, 20명 나오는 교회들이 없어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삼뜰이 너무 뭐 그래야 뭐니까 안 믿어지는 거지. 이해 안 되는 거지. 그 단어가. 237 치유 서밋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믿어지는 게 때문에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뭐가 있어요? 꿈이 있잖아요. 다행히 성전 부지를 우리는 준비해놨어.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도 똑같은 교회 될 뻔했었어요. 뭐 삼뜰이 뭐야 그러면? 이방인을 위한 뜰? 뜰이 없는데 뭔 뜰이요? 기도의 뜰, 치유의 뜰 없는데 뭔 뜰이요? 우리는 좀, 그래서 꿈이 이게요. 이게 참 중요해요. 여기. 여기 또 가운데 있어요, 여기. 그 다음에 뭐예요? 이게 우리 미래예요. 이게 우리 미래이기 때문에 중요해요. 그 다음에, 그럼 어떤 이미지가 생겨요, 이미지. 어떤 것, 이제 그림이 그러죠, 그림이. 자꾸 그림을, 사람이 그림을 그려야 돼. 고양이도 그리고, 호랑이도 그리고, 교회도 그려보고, 자꾸 내 인생 미래도 그려보세요. 그리는데 돈 들어가요? 그리는 돈 안 들어가. 오늘도 하나 그림 그릴 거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CVDIP. 이거는 뭐 practice인데, 이거는 실천인데, 영어 단어에 보니까 이게 실천이 되어 있더라고. Practice가. Practice. Practice. 근데 이게 우리 단체에서는 뭘로 해서 이걸요? 작품을 해석하더라고. 나는 거기에 대해서 내가 말할 수 없어요. 원래 단어는 이게 실천이에요, 이게. Practice. Practice. 근데 이게 뭐야? 작품, 작품.
이게 작품이더라고요. 이게 우리의 미래가 될 줄 믿습니다. 예, 분명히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럼 뭐 해야 돼요? 이거 해야 돼. 균형 있는, 균형 잡힌 성장을 하셔야 돼요. 이게 뭐냐면 바로 우리는 그릇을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밥을 먹으려면 밥그릇이 있어야 되잖아. 예? 교회를 지으려면 성전 부지가 있어야 돼. 이게 그릇 준비예요. 이게 그릇 준비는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어떻게 자라셨는가. 오늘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자, 우리의 중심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딱 중심이 돼야 돼요. 그래야 이 균형이 잡히는 거예요. 나이가 많아지면요, 노인이 되면요, 잘 쓰러지잖아요. 균형이, 그래서 노인네들이 한 70, 80 먹으면 쓰러지는 거예요, 가다가. 뭐가 왜 쓰러져요? 균형이 안 잡혀서 쓰러지는 거예요. 렘넌트들이 왜 복음 듣다가 쓰러지냐? 균형이 안 잡혀서 그래요. 균형이 안 잡혀서. 심지어는 어른들도요, 예수 그리스도 믿다가 간둡니다. 교회 나가다가 간둬요. 왜 그래요? 균형이 안 잡히니까 쓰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이 많을수록 이 스트레칭을 해야 되고요. 나이 많을수록 이 균형을 잡아야 돼요. 항상 딱 잡아야 돼요, 균형을. 뭐 제가 이제 그 새 아파트에 갔는데 제가 나이가 많다고 했잖아요. 특수한 아파트더라고. 이 출입구부터 벌써 이게 손잡이가 있어요. 안전구에 손잡이 거고요. 욕실에 들어가면요, 또 이게 손잡이가 있어요. 좌변기 손잡이 있고 또 샤워기 옆에 손잡이가 있더라고요. 그냥 아, 이 사람들이 뭘 아는구나. 나이가 많으면요, 균형이 안 잡히면 벌써 있고, 그래서 하고 욕실 문이요, 엄청 넓어요. 내가 이건 또 욕실 문이 왜 넓지 않으니까, 아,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놨더라고. 이게 주거 약자용 아파트예요. 어쩌면 그런 평생 있을 수 있어요, 제가요. 왜? 내가 나이가 80, 90 되면 이제 어떻게 잡아야지, 뭐 어떻게 균형 안 잡히는데. 오늘 나이가 90 되면요, 안 잡혀, 균형이. 잡으려 해도 안 돼, 이게. 그래서 손잡이를 미리 해놓는 거라고. 되게 그건 지혜로운 거예요, 건축업자가. 우리 교회 질 때도 미리 벌써 한 10년 내다보셔야 돼요.
아파트 질 때 벌써 여기에 들어올 사람이 여기서 30년 살 수 있는데 법적으로, 어? 30년 살면 이 사람이 나이가 많을 거 아니에요. 이제 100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30년 거기 있어야지. 들어갈 때 손잡이 해야 되고. 저희 교회 질 때도요, 장애자 올 수 있도록 손잡이 하셔야 돼요. 휠체어 들 수 있도록 해놔야 돼요. 근데 휠체어 그럼 들고 들어올 거예요? 저희 교회 질 때에 계단이 있으면 계단으로 휠체어 들고 와야 돼요. 그러면 끼끼 하고 들어가야 돼요. 숨어서 이렇게 밀고 들어와야지. 뭐야? 균형 얘기하다가 예수 그리스도 얘기. 이게 균형입니다. 오늘 거기 누가복음 그 2장 52절이 여기 딱 돼 있어요. 중심이 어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가 죄와 저주에서 해방받는 길. 예수가 마귀의 권세를 박살내는 길. 그래서 오늘 예수님 어떻게 자랐다고 했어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지혜, 키가 자라가며, 그렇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지더라. 그림을 그래, 그림을, 작품. 이게 어른들도 이렇게 자라가야 되고요. 렘넌트들은 말할 거 없어요. 몸도 중요해요. 키도 자라야지. 분명히 하나님 알아야죠. 지혜 필요해요. 대인관계, 사람은요, 사람 떠나 살 수 없어요. 대인관계 잘 사셔야 됩니다. 사람은 사람 떠나 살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 낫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성장이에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영적인 성장이에요. 예? 이 지혜는요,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학교에서 공부 좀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적인 성장. 이거는 사람, 사회적인 성장. 이거 뭐예요?
이게 예수님께서 어린 시절에 자랐던 모양입니다. 이사야서 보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하나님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알고 내가 해야 될 일을 아는 것이 근본이라고 했어요. 내가 누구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되고, 내가 누구냐를 알아야 되고, 내가 뭘 해야 되냐. 학생은 공부해야 돼. 돈이 많으면 안 돼. 학생은 돈이 없어야 돼. 어른들 돈이 많아야 되지 애들이 돈이 왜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균형 잡힌 성장을 나도 어른도 나도 해야 돼. 나도. 그러면 이 키는 뭐예요? 육신적인 그 성장도 해야 됩니다. 여기 육신적인 것도요, 무시할 수 없어요. 오래 아시죠? 영육, 기력, 체력, 체력, 체력. 그래서 육신도 가꿔야 돼요. 자꾸 육신도 가꿔야 돼요. 기도할 때 있잖아요. 눈 감아보세요. 이게 육신적인 벌써 이게 행동하는 거예요. 눈만 감아도 어때요? 정신 맑잖아요. 이게 다 여기서 가요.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산에 가서 기도도 하는 거예요. 산에 올라가는 거예요. 다 건강을 위해서. 그러니까 몸, 어저께는 보니까 몸 자세에 대해도 눈 감고 기도하는 거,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거, 예배 때에 큰 소리로 기도하는 거, 이게 다 육신적인 활동입니다. 찬양하는 것도 육신적인 활동이에요. 다윗은 특별히 찬양함으로 육신의 건강을 채웠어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예배 드릴 때도 조용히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요, 예배 드릴 때도 크게 기도하는 건 좋아요. 금요일 같은 경우. 금요일 날 말이야, 크게 기도하는 거야. 기분 좋더라고. 속 시원하더라고 그냥. 그러니까 괜찮아요, 그런 거. 이게 다 여기에 속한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우리가요, 이런 예수님처럼 아주 균형 있게 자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혜, 이게 참 이 지식도요 있어야 돼. 아는 만큼 아는 게 힘이라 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는 복음을 아는 만큼 영적인 힘이 생길 줄 믿습니다. 대인관계 잘 하셔야 돼. 아까도 대인관계, 사람을 그러니까 학생 때부터 그 애들 친구로 자꾸 말을 먼저 걸어. 말을 걸어봐 한번. 그래야 이 대인관계가 해야 이 사회적으로 성장할 수 있어요.
섬에서 혼자 살면 몰라도 우리는 사람을 떠나갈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대인관계도 배워야 돼. 대인관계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어릴 적에 그게 안 배워진 거야. 그래서 이런 아주 예수님께서 유년 시절에 이렇게 자랐다는 거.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른들이, 우리가 언니 렘넌트들, 오빠 렘넌트들이요, 좀 본을 보여줘야 되겠죠. 성경책도 물론 읽어야 되는데요, 뭐 바쁘니까 일반적인 책을 읽을 수 있어요? 좀 읽으셔야 돼. 제가 일부러 도서실 가는 이유는, 도서실 가면요 조용해요. 그런 이렇게 말도 못해요, 세게. 전화 오잖아요. 그러면 저 밖에 나가서 전화 통화하고 들어야 돼요. 그런데 거기 가서 느끼는 게 뭐냐면, 그래도 이천에는 책 읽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책을 읽더라고. 그래, 아, 이게 희망이에요. 뭐 어린아이부터 노인들까지 와서 책을 읽고 있더라고. 거기가 또 도서관이요, 난방시설도 하고 냉방시설 너무 잘 돼 있어요. 그 책 보면, 그러나 책을 보면서 물론 성경책을 읽어야 되겠지만 너무 사회적으로 너무 꽉 막혔으면요 대화가 안 돼. 그래서 오늘 여기 누가복음 2장 52절 자꾸 읽어보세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 사랑스러워지더라. 그래서 나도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해서 영적인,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 은혜가 임해야 돼. 이게 뭐 우리가 마음대로 안 돼요. 은혜가 임해야 성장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주셔야 내가 은혜 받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조금만, 진짜 조금만, 이 얘기는 왜냐하면 조금만 기도하고 마음 먹으면 돼요. 조금만 많이 하지 마세요. 그냥 너무 이렇게 우리가, 그래서 이 기도는, 자, 기도는 뭐냐? 우리가요, 많이 얘기했어요. 기도란 영적인 호흡이다 그래요. 호흡. 이 얘기를요, 아주 제가 어릴 적부터 들었어요. 제가 교회, 저도 초등학교 한 5학년 때 교회 나가 봤고요, 몇 번. 중학교 때 이제 교회 한번 옆에 있기 때문에 나가봤는데, 이거 엄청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라고 엄청 들었어요. 그게 각인됐어. 요새 우리 단체에서 뭘 얘기해요? 호흡. 저도 호흡을 많이 하려고 애쓰는데요, 호흡을 하셔야 돼. 그래서 호흡을 하시면요, 뭐가 와요? 행복을 느껴. 아, 내가 지금 숨 쉬는 것 자체가 행복하구나. 그 다음에 뭐가 와요? 내가 지금 건강하구나. 기쁨이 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요? 지속할 수 있어요. 사람이 하다가 말면 안 돼. 가다가 중지하면 아니 가면 못하리라. 계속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심, 전심, 우리는 지속이에요. 우리는 돼도 좋고 안 돼도 좋아. 지속하는 거야 그냥. 꼭 그러면 응답을 받기 위해서 뭐 합니까? 응답은 반드시 옵니다. 근데 언제 올 줄은 아무도 몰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행복과 기쁨이 있으면요, 이 사람 못 당해. 뭘로? 예수 그리스도로 행복한 거예요. 복음으로 행복한 거예요. 그 기쁘게 일하는 사람은 아무도 못 이겨. 항상 기뻐라. 그러니까 기쁘게 우리가요, 성경 건축도요, 기쁘게 하는 거예요. 기쁘게. 그냥 기쁘게 하는 거야. 이게 행복해. 그래서 이게 두 개가 있으면요, 끝까지 할 수 있어요. 저게 우리의 사실 우리가 이 CVD IP가요, 우리의 그 순례자가 가는 길입니다. 이게 길이에요. 이게 길이에요. 여기가 작품, 여기가 이제 마지막 꼬리 지점인데, 우리는 저렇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그 현실을 생각하시면서 어른 렘넌트들은 나도 이렇게 잘해야지, 내가 어느 쪽이 지금 모자란가 그쪽을 보충하는 거예요. 강점은 더 강하게 나가고, 약한 점이 뭔가, 우리 교실 우리 집사는요, 이 육신적인 건강 놓고 많이 그거 하더라고. 운동, 어저께도 운동하더라고요. 나도 따라했지. 그게 내가 좋아졌어요. 저녁에요. 저녁 식사하고 배가 좀 불러. 내가 안 되지. 내가 요새 위장이 조금 제가 안 좋아요. 그 내가 저번에 병 갔다가 위장이 나보고 안 좋다고 조심하래가지고 저녁 먹어가지고 저녁에 너무 맛있는 반찬 해줘가지고 <laughs> 너무 많이 먹어서 밤 9시 갈까 말까 하다가 따라 나가니까 어이, 한 20분 뛰었나? 그 앞에서 뛰었는데 가뿐하고요. 아침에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이거. 이 부분을요, 너무 무시할 수 없어요. 우리는요, 몸이 건강할 때에 성령을 좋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뻐해야 돼, 행복해야 돼. 우리가 그래야 되지. 성경, 옛날에요, 성경 건축하면 못 살아요. 피곤해가지고요, 목회 못하고 간둡니다. 막 힘들었어요, 성경 건축이. 제가 아는 목사는 교회 지어놓고 거기에 간뒀어요. 왜? 병들었어. 아마 공사하다가 너무 힘들으셨나 봐. 우리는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리고 성도님들도요, 건축하는 교회는 목사를요, 막 염소 갖다 해주고 그냥 뭐야, 왜? 쓰러질까 봐. 목사가 다 책임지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설계부터 다다다다. 이 공사하면요, 엄청 일 많이 생깁니다. 뭐 창문이 삐뚤어졌니? 그러면 목사가 다 책임지니까 아예 건축하면 목사님이 아예 보약 갖다 줘야 돼. 보약 먹어도 안 돼. 쓰러져. 그래서 목회 못하는 거예요.
그런 거 많이 봤어요, 제가요. 다 지어놓고 목회 못해. 그런 일이 없어요, 저희는. 이게 공식이에요, 이게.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하게 신앙생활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 네 가지를 잘 잡으세요. 요거 그림 그려놓고 나는 지금 어느 쪽이 지금 약한가, 나는 지금 어느 쪽이 지금 강하고 나아가는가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 성장하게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처럼 균형 잡힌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 집에 있는데 왜 나를 찾으시나이까? 성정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님들이 그 말을 마음에 두었더라 하셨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2장 52절 이 말씀이 우리 평생 마음에 두고 균형적인 성장하기를 기도하고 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제자의 렘넌트들에게 균형적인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